네, 김진의 돌직구쇼에 오신 여러분 반갑습니다. 김진입니다. 전 오늘도 이곳 광화문 청계광장에 나와 있습니다. 따스한 봄 날씨가 기분 좋게 비치는 월요일 아침입니다. 우리 돌직구쇼 시청자 여러분 주말 잘 보내셨는지요? 건강히 보내셨습니까? 라는 인사말이 요즘 유행하는 인사말이라고 합니다. 잠시 후 코로나십구와 관련돼서 어, 이른바 제주 모녀를 두둔했던 강남구청장이 사과를 했다고 합니다. 잠시 후에 이야기 나눠보겠고요. 조주빈 사건에 대해서 전 국민적인 공분이 높아지고 있는 가운데 제이티비씨의 손석희 사장 측이 조주빈과 김웅 배후에 삼성이 있는 줄 알았다. 그래서 신고를 못했다라고 해명을 해서 더욱더 의문이 쌓여만 가고 있습니다. 잠시 후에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. 저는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매일 아침 이곳에서 여러분을 기다리겠습니다. 김진의 돌직구쇼 지금 라이브로 시작합니다. 잠깐만요.